안녕하세요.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2021년 6월 17일 목요일 지나고 있습니다. 오후 3시 32분 지나고 있는데요. 오늘 장이 거의 다 끝나가죠. 자, 늘 그렇듯이 해외장부터 우리 장까지 다시 한번 쭉 살펴보고 어떤 움직임이 있었는지 찬찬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 세계 모든 그 영향을 주는 미국장 먼저 볼게요. 미국장. 그 미국장 중에서도 다우존스 그 다음에 S&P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는 화면에 있는 차트가 다우존스 일봉 차트잖아요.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그림을 한번 보게 되면 현재 조금 내렸죠, 어제. 그래서 한 0.7% 좀 빠지면서요. 이렇게 좀 빠지면서 이 대추세인 자리까지 좀 밀려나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러나 아직은 깨지진 않았죠. 예, 전통적으로 다우존스가 깨지면 장이 약간 돌아갈 수 있는 성질이 있는데요. 얘는 아직 유지를 하는 거 보니까 이제 오늘, 내일, 그리고 다음 주부터가 매우 중요하겠죠. 이제는 눌림을 주고 그다음 다시 라인을 타고 들어갈 건지 아니면 이걸 이기지 못하고 깨고 반등을 하면서도 저항을 받으면서 이렇게 빠질지에 대한 이런 생각을 좀 해봐야 될 위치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어제까지나 지금까지도 어쨌든 이 라인은 깨지 않았기 때문에 상승 기조는 이어가고 있는 거죠. 네, 다만 지금 오늘 이렇게 조금 빠져줌으로 해서 이 부분이 상당히 이젠 뭐라 그럴까요? 세심하게 봐야 될 구역으로 들어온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이 좀 보이고요. 그 다음에 S&P 500도 볼게요. S&P 500도 보게 되면 작년 코로나 때 모든 증시가 3월에 좀 빠졌을 때 그 저점에서 지금 한 1년, 한 3개월 지나가는 이 시점에 봤을 때 S&P 500도 이 대추세는 이어가요. 깨지 않았죠. 근데 조금 어제 조금 빠짐으로 해서 얘도 이 라인을 좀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얘도 마찬가지로 눌림을 주고 나갈지 아니면 이기지 못하고 꺾일지는 모르겠으나 아직은 우상향으로 진행되는 것은 기정사실입니다. 그죠? 그래서 조금 전에 봤던 다우존스, 그 다음에 S&P 500 둘 다 우상향으로 진행하는 건 있지만 약간 좀 빠져가지고 조금 이번 주 다음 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뭐 이번 주를 해봐야 오늘 내일이겠죠. 오늘 저녁 장하고 내일 장하고죠. 그리고 다음 주에 우상향으로 틀어서 가는지 꺾는지 매우 중요한 위치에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그래도 상승 진행하는 데는 아직 깨진 건 아니니까요. 뭐 지켜봐야 되겠죠. 자, 나스닥 한번 볼게요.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어땠는지. 작년 3월서부터 올해 올라오는 이 라인까지 보게 되면 연속적으로 계속 보게 되면 저점을 높이면서 끊임없이 1년 한 3개월 정도 지나가는 시점에서도 여전히 유지가 돼요. 이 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꺾인 부분은 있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한번 눌림의 형태를 이렇게 간 적은 있었는데 그래도 잘 극복을 해서 시장은 이렇게 틀어서 올리고 틀어서 올리고 하고 있죠. 어제도 약간 아래 꼬리를 달긴 했지만 나스닥도 나름대로 이 흐름, 즉 대추세의 우상향으로 가는 흐름은 여전히 유지가 되고요. 만약에 밀려서 이렇게 간다, 갈지 이렇게 꺾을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지금 상승 위치에서 잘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반면에 이렇게 수렴 구간도 이렇게 형성될 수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조금은 소강 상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저 위에서 우상으로 가보려고 노력 중이죠. 그래서 좀 더 지켜보면서 판단하되 현재는 상승 진행형이라는 것만은 뭐 사실이죠. 자, 양호하게 잘 진행한다고 봐야 되겠죠. 현재까지도. 자, 그러면 이제 반도체 지수를 볼게요. 반도체 지수는 보다시피 나스닥이나 거의 흡사하죠. 이렇게 흡사하죠. 중간에 이렇게 한번 꺾인 적이 있었고요. 중간에 이렇게 꺾인 적이 있었지만 잘 극복을 했죠. 이렇게 현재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잘 극복을 하고 잘 극복을 했죠. 그리고 요 안에 지금 현재는 이렇게 갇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더 치고 나갈지 아니면 꺾을지에 대한 중요한 기로점에 놓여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얘도 마찬가지로 이 저점 대비 올라가는 부분들은 여전히 양호하죠. 이렇게, 그죠? 여전히 양호합니다. 이렇게 양호하기 때문에 아직은 3000포인트를 하회 이탈하지 않는다면 반도체 지수도 무리 없이 우상향으로 잘 진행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요. 아시아 증시를 대표하는 니케이 증시를 볼게요. 니케이 증시는 오늘 좀 빠졌죠. 한 1% 가까이 0.9%니까요. 이렇게 어쨌든 추세선 그리고 요 고점 대비해서 이렇게 어떻게 된다? 수렴하고 있죠. 그래서 얘도 아직은 이 자리 우상향으로 끊임없이 올라오는 이 저점 높여갔던 이 흐름을 아직은 유지를 하고 있죠. 이렇게 잘 유지를 하고 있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치고 나갈 건지 아니면 이제 한번 장이 이렇게 꺾여 들어갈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이 라인은 깨지 않고 우상향으로 잘 진행하고 있는 건 맞죠. 그래서 이번 주 다음 주 되게 중요한 위치에 놓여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음 주에 이렇게 치고 나가느냐, 그죠? 꺾느냐 매우 중요하겠죠. 자, 요런 점 보이고요. 자, 그 다음에 대만 가권지수 볼까요? 대만 가권지수를 보게 되면 나스닥이나 반도체 그리고 일본 지수처럼 거의 흡사하죠. 중간에 이렇게 한번 흔들린 적은 있죠. 그리고 일본 잘 극복을 했고요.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흘러가고 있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잘 흘러가고 있죠. 양호하게. 어떻게 보면 대만 가권지수가 굉장히 세게 나가는 거죠. 예, 나홀로 현재 우상향으로 가보려고 무지하게 애를 쓰는 모습이 어쨌든 장의 흐름은 괜찮다는 거죠. 자, 이렇게 둘, 넷, 6개를 봤는데요. 6개를 봤는데 어떻습니까? 아직은 그 수렴대가 좀 있는 것도 있고 우상향으로 나가는 것도 있고 전체적으로 어쨌든 합에 이탈하진 않았다는 것은 대외 변수 때문에 우리나라 장이 뭐 폭락하거나 이럴 위치는 아니라는 거죠. 어쨌든 양호하게 잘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유럽 증시의 대표인 독일 지수를 볼게요. 독일 지수는 어떤가? 독일 지수는 거의 뭐 나스닥이나 니케이 지수나 그 다음에 거의 흡사하죠. 반도체 지수나. 자, 이렇게 보게 되면 독일 지수는 이 흐름을 여전히 잘 유지를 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꺾은 위치에서 봐도 굉장히 양호하게 잘 뻗어나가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것만 깨지 않는다면 현재 굉장히 강하게 나갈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이리 들어오면 이 자리가 이제 부딪히면서 지지저항 공존하고 이 자리 이탈하게 되면 하회 이탈할 건데, 어쨌든 독일 지수도 이렇게 현재 우상향으로 진행하는 모습이 오히려 조금 더 세게 강화시키려고 하는 모습이죠. 이렇게. 자, 이 부분도 감안해 본다면 유럽 증시도 상당히 양호하게 잘 흘러가고 있다. 이런 판단이 내려집니다. 자, 이제는 상해 종합주가지수는 제가 늘 얘기해 월봉을 봐야 된다고 그랬죠. 월봉을. 그 이유는 3년 정도 이렇게 흐름이 바뀐 자리입니다. 굉장히. 그죠? 그래서 내려온다 하더라도 눌림의 형태를 되기 때문에 이 폭은 좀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상해 종합주가지수 우상향을 잘 유지하고 있다는 건 사실이죠. 자, 그 다음에요. 항생지수로 와볼게요. 항생지수도 마찬가지로 상해지수 마찬가지로 이렇게 중국시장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됐죠. 그래서 내려온다 하면 이 자리에 눌림의 형태가 되지 이렇게 추세 전환이 일어나기는 아직 아니다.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글로벌 증시, 즉 그 미국 시장 봤고요. 그 다음에 아시아 증시 봤고요. 그 다음에 독일 증시 봤고요. 그 다음에 중국 증시까지 봤습니다. 전체적으로 하방으로 꺾인 건 없죠. 다 우상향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대변수에서 우리나라 갑자기 폭락하거나 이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우리나라 시장을 이제 넘어와 볼게요. 황 대표가 하도 얘기해서 이제 뭐 제 방송을 어느 정도 듣는 사람들은 야, 진짜 지겹게 하는구나 <laughs> 이렇게 할지 모르겠지만 이게 기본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합니다. 지겨운 게 아니고 이거는 무조건 해야 돼요. 이렇게 됐죠? 그래서 흐름상 보게 되면 이런 정도가 그려지는 거죠. 이렇게 이런 정도가 그려지는 거고요. 얘가 이렇게 지금 현재 그려지죠. 이렇게. 그리고 약간 눌렀다 간 자리니까 뭐 이런 식으로 올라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 흐름만 깨지 않으면 우리나라 시장도 굉장히 강한 거죠. 예.
어떻게 보면 전 세계 시장 전체적으로 흘러가는 거 보면 거의 나스닥하고 미국 증시하고 뻗어나가는 그 흐름이 매우 흡사하다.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도 최악의 경우는 여기 3000선을 깨지지 않는다면, 여기 3000선을 깨지지 않는다면 향후 주가의 움직임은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판단됩니다. 대변수인 해외 증시 그리고 우리나라 증시의 흐름을 보니까 어떻습니까? 하방으로 돌아서는 것보다는 현재 상승 진행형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오늘 어제보다 좀 빠지긴 했어도요. 아래 꼬리 달고 좀 올라온 형태가 됐죠. 어쨌든 장은 우상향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 자, 이런 점 감안한다면 우리가 막연하게 그날 음봉이 났다라고 나쁜 게 아니고요. 그날 양봉이 났다고 좋은 게 아니고 어느 영역 어느 위치에서 어떤 흐름을 갖고 양봉이냐 음봉이 났느냐를 봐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자, 그런 면에서 보면 오늘 종합주가지수의 음봉은 그다지 뭐랄까요, 추세 전환을 일으키는 음봉이 아니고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방향성에서 그냥 파동이 있는 음봉이라고 봐야 되겠죠. 자, 이런 점 참고해서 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기능 부탁드립니다.